자, 다음으로 우리 다음 아드님, 네, 앞으로 함께 나와주시고요. 좋습니다. 역시나 잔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나 무릎을 꿇고, 자, 아버님과 어머님께 잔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들이 올리는 사랑과 정성을 담아 준비한 술잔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술이 아니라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떤 때는요, 예, 여기 한 잔씩 드, 드시다가 어, 술에 취하셔가지고 마지막에 휘청휘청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함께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 아드님 역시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절 드리겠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일 배. 자, 다음 이 배. 자, 마지막 삼 배. 네, 이번엔 누가 할까요? 자, 며느리 하시죠. 아, <laughs> 며느리, 며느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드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벌써 지금 눈물이 뚝뚝뚝 흐르고 계세요. 지금. 네, 아드님, 네.
예, 그 그동안 한 팔십여 년 동안 팔십 년 살아오시면서 진짜 이거 준비하면서요. 주마등 같은 그 아버지의 그런 인생이 쫙 잠시 잠시 막 느껴졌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동안 진짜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 여기 있는, 어, 저희들 좀 더 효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백 년, 어? 그리고 이제 그 이상으로 앞으로 저희들과 계속 함께 해주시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눈물 흘리셔도 됩니다. 자, 우리 아버님과 어머니 그리고 우리 자제분들 흘리는 이 눈물은 어, 슬픔의 눈물이 아니, 아닙니다. 다이아몬드와 같은 어, 우리 팔십 인생을 함께한 우리 자제분들 그리고 우리 아버님과 어머님의 어, 기쁨의 눈물, 오늘 이 자리를 축하하는 그리고 여러분께 대한 감사함이 담긴 어, 축복의 눈물, 축하의 눈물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흘리셔도 된다는 거, 예, 여러분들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